아, 마이크 테스트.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 제일 막내 신영길입니다. 아, 극하게 누가 눈을 실룩실룩 하는데 그럼 제일 위에 해야 하란 말이가. 여하튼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근데 아쉬운 거는 많은 친구들이 오늘 애인 만나는데 정신이 없는 모양이라요. 그렇게 우리 친구들끼리 만나는 것보다 그것이 앞섰기 때문에 못 난 것 같아서 아쉽지만은 우리 함께 그걸 같이 받아들입시다. 그 대신 다음에는 아마 이런 현상이 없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과 함께 우리의 노력도 함께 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도 깨닫는 그 시간을 되도록 합시다. 오늘 비록 인원은 좀 적습니다만서도 이럴 때일수록 더 좋은 것은 내실 있게 정을 나눌 수 있다는 바로 그런 그 점이 우리한테는 오늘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적은 식구들끼리 한마음 한뜻이 돼서 오늘 하루가 즐겁고 머릿속에 오래 기억할 수 있는 추억으로 간직하도록 함께 노력할 것을 부탁드립니다. 사실 그 에, Gumi 언론인 산악회는 요번에 처음 등정을 합니다. 등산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족한 준비라든지 이런 여건 때문에 오늘 이렇게 적은 식구들이 모인 것 같은데, 우리는 적을수록 힘이 더 강합니다. 그리고 또 내일 퓨처, 미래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즐거운 여행이 되도록 함께 협조를 부탁하면서 제가 화이팅 하면은 적은 소리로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아까 사진 찍었는데 나한테.